안녕하세요. 송림교회 장신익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로 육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라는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코로나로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거리두기를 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에 연약해졌고 우리가 많은 부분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지금 은혜 받을 때라고, 지금 돌아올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할 만하다고, 이제 노력할 만하다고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으로도 만족하다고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지금이 은혜 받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말씀 앞에 나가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인 고린도 교회는 음란한 지역에 있었습니다. 많은 더러움과 음란으로 인하여 고린도 교회도 큰 영향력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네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될 가장 고귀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바로 은혜 받을 때, 지금 그 구원의 날에 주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는 그가 잘 살고 싶어서 나갔습니다. 마음껏 살고 싶어서 아버지 곁을 떠났습니다. 허랑방탕하는 그 시간들 동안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러나 모든 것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 그는 절망 가운데 빠졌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냄새나는 돼지와 먹을 것을 두고 다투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이 바로 이렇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지금 돌아와라. 지금 바로 은혜의 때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더러운 이 세상 속에서 빛처럼 살아야 됩니다. 소금으로 세상을 바꾸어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탕자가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 그의 인생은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돼지와 함께 있지 않았죠. 더 이상 그는 남들에게 천대받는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목욕하고 새 옷을 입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새 신을 신고 아버지의 아들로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 은혜 받을 때, 이 구원의 날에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